황순이의 일기. 오늘의 일기. 오늘 옆집에 사는 이모가 놀러 오셨다. 다 이모지. 이제 막 제대한 나의 첫사랑 수현 오빠와 함께. <laughs> 오빠. 군대 가기 전에도 오빠는 멋있었는데 제대하니까 더 멋있네. 우리 황순이 많이 컸네. 이제 시집가도 되겠어. <laughs> 그럼요, 그럼요. 오빠한테 시집 가야죠. <laughs> 야, 실실 웃지만 말고 사과 좀 깎아. 라는 엄마 말씀에 칼을 들긴 했는데 사과를 깎아본 적이 없는 나는 계속 애꿎은 사과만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웃자지. 웃자냐. 점점 사과는 갈색을 지나 회색, 그레이색. <laughs> 회색으로 변해갔고 이를 지켜보던 수연 오빠의 얼굴도 회색으로 변해갔다. 아, 저 더러운 애 아니에요. 억울해요. 황순이의 일기 끝. 정상 사이언스. 안녕하십니까 우리 친구들, 정상과학의 황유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즐겁고 신나는 과학시간 만나면 반가운 얼굴 황쌤입니다. 잘 지내고 계셨죠? 자, 우리 친구들 앞서서 우리 황순이의 일기 잘 보셨죠? 네, 우리 또 황쌤의 과학일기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일기도 잘 보셨고, 그죠? <laughs> 자, 일단 황쌤 과학일기는 계속 네, 우리가 방학 특강으로 있어왔던 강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컨셉인지 잘 아시겠지만 혹시 또 어떠한 내가 또 활용 방법이나 뭐 이런 거 궁금한 친구들은 소개 강의 OT를 보시면 되겠고요. 그쵸? 알고 있는 친구들 그냥 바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앞에 일기에서 황순이가 이제 친척들이 모여가지고 어때요? 과일을 막 깎았는데, 그죠? 미숙하다 보니, 그지? 선생님도 아직도 미숙해요. 나이 많지만. <laughs> 꼭 살림 잘하라는 법이 어딨냐. <laughs> 못할 수도 있지, 그지? 그래서 미숙하다 보니까 이렇게 사과를 좀 오래 이렇게 깎았어요. 만지작 만지작 하다 보니까 이제 <laughs> 갈변이 된 거죠. 그죠? 사람들도 손 안 씻었다고 막 오해를 받아서 황순이 억울한 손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사과의 네, 갈변 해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건 화학 변화, 네, 물질 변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살면서 이제 억울한 거 많죠. 특히 형제가 많을 경우 그래요. 선생님이 딸 셋에 아들 하나, 거기서 셋째 딸이에요. 우리 형제가. 선생님 셋째 딸이에요. 가운데 꼈으니까 억울한 일 되게 많았겠죠. 그죠? 어? 누가 여기 있는 거 누가 이거 먹었어? 하면 나 아니라고. 그랬더니 막 나중에 억울해서 나 아니라고 <laughs> 막 나 아니라고 했잖아. <laughs> 이미 막 억울함에 막 눈물은 막 쏟아지고 아니라고. 엄마 왜 나한테만 그래? <laughs> 막 동생이 잘못해도 내가 혼나고요. 언니가 했는데도 막 내가 혼나고 막 있죠. 근데 막 집 나가고 싶으면 나갈 데도 없고 갈 데도 없고 돈도 없고 막 그게 더 서러워. 막 눈물 막. 근데 또 이런 것들도 예쁘게 울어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막 드라마에서 여주인공 이렇게 눈물만 똑 흘려야 되는데 선생님 같은 스타일 이렇게 꺼이꺼이 울어가지고 엄마가 다독거려주는 게 아니라 조용히 못해! 그러면은 아니라고. <laughs> 네, 그 생각나네. 아우, 창피해. <laughs> 다음부터 눈물 똑 떨어뜨리는 연습을 해야지. 자, 어쨌든 이제 황순이가 되게 억울한 손이에요. 그건 이제 <laughs> 사과의 갈변이 일어난 거죠. 화학 변화입니다. 여기서 이제 물질 변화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3학년 1학기 들어가자마자 처음 배우는 우리 단원이 화학 반응에서의 규칙과 에너지 변화. 아우, 단원명 난리 났어요. 완전 롱이죠. <laughs> 그죠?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을 배웁니다. 거기서 지켜지는 규칙, 즉 법칙에 대한 얘기를 하고요. 또 에너지 출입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선은 화학 변화라는 물질의 변화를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법칙들 중에 한 가지, 네, 질량 보존 법칙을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오늘 일단 여러분들이 화학 변화에 대한 감을 잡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교환으로 진행되는 거 아시죠? 교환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고, 자, 첫 번째 장을 보시면, 자, 물질의 변화 그랬어요. 세상에 물질도 변하죠. 그죠? 야, 사랑도 변하고 다 변해요. 요즘에. 세월도 변하고. <laughs> 그치? 선생님은 이렇게 한결같이 뚱뚱하세요? 그러게. 나도 그게 참 신기해요. 자, <laughs> 물질이 이렇게 변하는데 물질 변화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로 나눠집니다. 뭐랑 뭐? 물리 변화, 화학 변화. 뭐가? 물질의 변화가. 자, 그 중에 물리 변화라는 건 물질의 성질이 변하지 않으면서 뭐만 변한다? 자, 모양이나 또는 상태만 그랬어요. 모양이나 상태 또는 크기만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유리컵 던졌어. 쨍그랑 깨졌어요. 모양 변화. 그죠? 밀가루 반죽 동그랗게 만들고 별도 만들고 막 이랬어요. 모양 변화. 그죠? 물이 끓어 수증기가 됐어. 상태 변화. 요런 것들이에요. 자, 모양이나 상태와 같은 겉모습 자, 겉모습만 변하는 것이 물리 변화입니다. 성질은 변하지 않아요. 성질 변하는 건 쉽지 않죠. 그죠? 여러분들 막 다이어트하고 막 예뻐져도 더러운 성질 잘 안 변해요. <laughs> 그지? 성질 잘 안 변합니다. 이게 물리 변화예요. 자, 그럼 왜 성질이 안 변할까요? 이유는 여러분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가 뭡니까? 분자. 그죠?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건 분자부터입니다. 원자는 그냥 물질을 이루고 있는 가장 작은 입자예요. 그게 원자. 그 다음 몇 개의 원자가 모이면 분자가 돼. 그죠? 몇 개의 원자가 모이면 분자가 돼. 분자부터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요. 그죠? 근데 이 분자의 종류가 변하지 않아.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수증기나 얼음이나 물이나 수증기나 어차피 H2O 물 분자로 되어 있거든요. 그죠? 분자의 종류가 변하지 않으면 물질의 성질이 안 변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게 물리 변화입니다. 됐어요? 자, 그럼 지금 보시면 설탕을 물에 녹여 설탕물. 그죠? 이거 용해라고 보실 수 있죠. 여기 용해. 2번에 용해네요. 네, 2번에 용해야. 뿅, 요거거든요. 그러면 이 설탕물은요, 설탕의 성질도 있어. 달아요. 물의 성질도 있어요. 그죠? 성질을 그대로 가진 채로 섞여만 있는 혼합물입니다. 성질 안 바뀌었죠. 그죠? 요런 거를 우리가 물리 변화라고 해요. 그죠? 그래서 겉모양, 겉모습의 변화 또는 용해와 같이 성질을 가진 채로 섞여 있는 거, 또 확산, 방구 냄새, 막 향수 냄새 퍼지는 거 있죠? 그대로 다른 물질 속으로 퍼져나가지 반응해서 성질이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그쵸? 그 다음에 물질의 상태 변화, 이런 것들은 다 물리 변화다 라고 합니다. 됐어요? 그냥 겉모습만 바뀌는구나 라고 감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또 다른 물질의 변화는 누가 있냐면 화학 변화라는 게 있어요. 화학이라는 말은 뭔지 좀 더 복잡하고 심오하죠. 그죠? 얘는 성질이 바뀌는 거야. 전혀 다른 새로운 애가 되는 거지. 그지? 얘는 물질이 처음과 성질이 전혀 다른 새로운 물질이 되는 거야. 진짜 그냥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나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치? 성질이 전혀 다른 새로운 물질이 되는 거다. 새로운 물질이 된다는 얘기는 선생님 그러면 분자가 아예 바뀌는 건가요? 그렇죠. 그죠? 분자의 종류가 변하는 겁니다. 자, 분자부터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거랬잖아요. 그쵸? 근데 성질이 변한다는 건 분자의 종류가 변한다는 거죠. 그죠? 그럼 분자의 종류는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느냐? 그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이루고 있는 원자들의 배열이 바뀌면 되는 겁니다.
원자들의 배열이 바뀌면 분자의 종류가 바뀌어서 새로운 물질, 성질이 다른 물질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됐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물 분자가 있습니다. 그죠? 물 분자는 여러분들 H2O죠. 그죠? H2O 물 분자인데요. 얘가 전기 분해를 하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극 쪽에서는 수소기체가, 그 다음 플러스 극 쪽에서는 산소기체가 이렇게 나와요. 분명히 물 분자였는데 수소 분자와 산소 분자로 나눠져요. 다른 분자가 됐어. 더 이상 물의 성질이 아니야. 그죠? 요런 것들이 뭐야? 화학 변화다라는 얘기입니다. 화학 변화. 됐습니까? 자, 근데 이렇게 화학 변화가 일어나도 여러분들, 근데 보면 성질이 바뀌는 어마어마한 일이잖아요. 그쵸? 근데 변하지 않는 게 있어. 뭐가 안 변하냐면 원자의 종류, 그 다음에 수는 안 변합니다. 저 아까 원자 뭐 바뀐댔는데 그거는 원자의 배열, 원자들이 이렇게 놓이는 모습은 변해. 그래서 분자의 종류는 변해. 그래서 성질은 변해. 하지만 종류와 수는 그대로야. 요 빨간색 2개 그대로, 파란색 4개 그대로. 근데 놓이는 모습은 바뀌죠. 그죠? 자, 원자의 종류와 수는 그대로입니다. 그걸 맞춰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어떤 걸 할 거야? 요 앞에다 2를 쓰고 요 앞에다가 2를 쓰죠. 이거 여러분들 중학교 2학년 때 개수 맞추는 거 해봤고 또 중3 때도 합니다. 알겠죠? 됐어요. 자, 요게 화학 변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아, 물리 변화보다 화학 변화가 뭔가 많이 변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들을 우리가 입자 수준에서 한번 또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입자 수준 가기 전에 예를 먼저 하고 할게요. <laughs> 자, 화학 변화 예라고 했는데 그럼 어떤 것들이 화학 변화냐? 아까 우리 선생님 일기에 나왔던 그 사과의 갈변, 네, 요런 것들이 바로 화학 변화거든요. 자, 첫 번째는 앙금 생성이 그러하대요. 자, 석회수에 이산화탄소를 불어 넣어주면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진다. 자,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뭐 물을 확인하는 방법. 그러면 맨날 나오는 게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대보면 붉게 변한다. 이거 아주 그냥 입에 그냥 딱지가 안 들 정도로 외웠어요. 그쵸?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를 확인하는 방법 뭐야? 석회수에 이산화탄소 하면 뿌옇게 흐려진다. 그쵸? 이거는 뭐 때문이냐면 탄산칼슘 CaCO3라는 탄산칼슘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앙금이 생성된다라는 것은 대표적인 화학 변화입니다. 화학 변화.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화학 반응이라는 걸 또 공부할 텐데 물질의 성질이 변하려면 이 물질은, 그러니까 성질이 변하는 변화가 화학 변화잖아요. 그죠? 물질이 성질이 변하려면 화학 반응이라는 걸 겪게 돼요. 화학 반응을 겪어야지만 성질이 변해.
그런 것을 화학 변화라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화학 반응이 앙금 생성 반응이라는 거야. 가라앉는 거 있죠? 서로 다른 물질 섞었는데 물에 녹지 않고 가라앉는 앙금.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이온을 확인하는 방법 해가지고 뭐 염화은이라는 흰색 앙금, 탄산칼슘이라는 흰색 앙금, 아이오디나 납이라는 노란색 앙금 배웠죠? 그쵸? 요런 것들 다 맞아요. 화학 반응이었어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연소. 네. 물질이 타는 거 있죠. 그죠? 뭐 숯을 태우고 나무를 태우고 종이를 태우고 또는 금속의 연소. 금속 산화물을 만드는 거. 그러니까 연소라는 건 항상 뭐예요? 플러스 O2예요. 산소와 급격히 반응하면서 빛과 열을 내는 거잖아요. 그쵸? 요것도 대표적인 화학 반응, 화학 변화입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또 화학 반응, 즉 화학 변화가 일어나려면 화학 반응이 있어야 돼요. 그 화학 반응은 냄새가 발생한다. 그쵸? 그래서 에탄올과 아세트산했어. 에탄올. 뭐야? 탄소 2개짜리 알코올이에요. 이 에탄올 수용액이 소주죠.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좋아하시는 거예요? 막 이러는데 아니 끊었다니까. 아직도 막 강좌 아니 <laughs> Q&A에 선생님 뭐 주량이 어떻게 돼요? 했는데 끊었다니까. 이제는 늙어서 안 먹는다고. <laughs> 요즘에 그냥 맥주 한 잔씩만 한다니까. <laughs> 그죠? 자, 아무튼 그 알코올이에요. 에다가 아세트산. 얘는 뭐야? 응? 아세트산 수용액이 식초죠. 그죠? 근데 얘네들이 반응하면 과일향이 난대. 또 집에 가서 또 해봐요. 아, 그럼 소주하고 식초를 한번 섞어봐. 아마. 그죠? 살짝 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맞기 전에 취할 수도 있어. 조심해. <laughs> 자, 근데 우리 선생님 고등학교 때에서 이화여고 나왔는데 고등학교 때 화학쌤이 막 이렇게 이렇게 섞으면 막 과일향이 나 하면서 이걸 되게 강조하셨어요. 왜 강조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 과일향 난다는 걸 계속 강조해서 이걸 시험에 되게 자주 내셨어요. 왠지 몰라. 그냥 과일향을 좋아하시나 봐. <laughs> 그죠? 그러니까 향을 내고 냄새를 발생시키는 거 이런 것들도 다 화학 변화입니다. 화학 변화는 보통 냄새가 나요. 그래서 음식물의 부패 또는 발효식품들 있죠. 김치가 휘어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다 화학 변화예요. 또 뭐 기체가 발생한다. 그죠? 뭐 금속과 산이 반응해서 수소기체 나오는 거. 여러 뭐 마그네슘이나 이런 데다가 염산 떨어뜨리면 수소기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도 화학 변화입니다. 또는 색깔 변화. 그렇죠. 우리 갈변 지금 일기에 나와있던 갈변, 색깔 변화.
또 뭐 있나요? 뭐 가을이 돼서 낙엽이 떨어지고 이렇게 효소가 작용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다 뭐야? 화학 변화예요. 알겠지? 이런 것들은 화학 변화의 예이다. 아, 되게 많은 화학 변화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구나. 라는 걸 친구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화학 변화와 화학 반응. 선생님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물질의 성질이 변하려면 이 화학 반응을 꼭 겪어야 된다 라고 했죠. 그쵸? 화학 변화는 화학 반응을 통해서 일어난다 라는 말이에요. 자, 여기서 화학 반응식 변하는 거 그랬습니다. 그럼 무슨 얘기예요? 물질의 성질이 변하려면 분자의 종류가 바뀌어야 돼 그랬죠. 그죠? 그래야 물질의 성질이 변해. 그래야 화학 변화야 라고 했잖아요. 그쵸? 자, 다시. 자, 화학 변화가 일어나려면, 즉 물질의 성질이 변하려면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인 뭐가 변해야 돼요? 분자의 종류가 바뀌어야 돼. 뭐 분자의 종류가 바뀌려면 그것을 이루고 있는 원자들의 배열이 바뀌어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가시면 돼요. 원자의 배열이 바뀌면 분자의 종류가 달라져, 물질의 성질이 달라져. 요게 화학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화학 변화가 있으려면 물질은 화학 반응을 겪게 돼 라는 얘기죠. 그죠? 근데 이러한 화학 반응이 있어도 변하지 않는 건 뭐예요? 원자의 종류와 수는 안 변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물질의 뭐는 질량은 안 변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질량 보존 법칙이라는 걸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럼 또 궁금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럼 선생님 그러면 물리 변화에서는 뭐가 변합니까? 라고 하는데 물리 변화에서 변하는 건 뭘까요? 모양 변화잖아요. 또 상태 변화잖아요. 그걸 입자 수준에서 얘기를 하면 분자의 배열이 바뀌어요. 분자의 종류가 아니라 분자의 배열이요. 그쵸? 요게 바뀌는 거야. 그러면은 뭐야? 에? 다 지워졌잖아. 그죠? 물리 변화에서는 뭐가 바뀐다고요? 분자 배열이요. 얘가 끽해야 뭐야? 상태 변화라고 그랬죠. 상태 변화. 그죠? 그러니까 고체, 규칙적인 분자 배열, 액체, 비교적 불규칙, 기체, 매우 불규칙. 그러한 분자 배열 수준이라고요. 분자의 배열 같은 것이 변하는 거야. 끽해야. 그리고 안 변하는 건. 이거 싹 다 안 변하지, 물리 변화는. 그죠? 성질 안 변하죠? 그렇게 종류 안 변해야겠죠? 이거 바뀌면 안 되죠? 이거는 그 어떤 반응에서도 안 변해, 과학에서. 과학에서는 질량은 안 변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아, 그렇구나. 물질의 변화를 크게 물리, 화학 변화로 나누는데 각각 이런 특징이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감을 잡아주시면 돼요. 방학 때는. 알겠죠? 자, 그럼 이 내용으로 여러분들 어떤 문제를 풀 수 있는가? 자, 이제 내용 한번 정리하시고 문제풀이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풀이 함께 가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문제 한 문제 실어놨는데요. 풀어보셨나요? 엄청 쉽죠? <laughs> 그죠? 자, 봅시다 함께. 자, 물질 변화의 종류가 다른 하나는 그랬어요. 그러면 뭐 싹 다 물리인데 혼자 화학, 또는 싹 다 화학인데 혼자 물리, 뭐 이렇게 있겠죠? 볼게요. 자, 1번. 쇠못이 녹슨다. 선생님, 이거 색깔이 변하잖아요. 맞아요. 철이 이제 산화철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녹이 쓰는 현상은요, 대표적인 화학 변화예요. 아, 너 화학 변화구나. 그죠? 나머지 2번 볼까요? 꽃향기가 퍼진다. 이거 확산이죠. 그지? 확산, 용해, 이런 것들 다 물리 변화입니다. 자, 물리 변화. 자, 그다음 각설탕이 물에 녹는다. 용해죠. 물리 변화. 그치? 다음 창문에 성에가 생긴다. 자, 이거 상태 변화로서 물리 변화죠. 그죠? 그다음 공기 중에 놓아둔 드라이아이스의 크기가 줄어든다. 상태 변화로서 물리 변화죠. 그러면 지금 2, 3, 4, 5가 다 물리 변화고 1번만 화학 변화잖아요. 그죠? 네, 1번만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 친구들 이제 3학년 딱 돼서 제일 첫 번째 화학 파트, 화학 단원 들어와서요. 여러 가지 물질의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때 요 내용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자, 이러한 여러 가지 화학 반응들 속에서 지켜지고 있는 법칙들 중에 딱 하나만 골라서 우리 감을 잡아봅시다. 질량 보존 법칙이에요. 알겠죠? 다음 시간에도 재미나는 팡순이의 일기로 시작해 볼게요. 알겠죠? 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도 웃는 얼굴로 만나 알찬 과학 공부 함께 합시다. 우리 친구들.